3점은 좀 애매한데? 되나? 아! 앨리스 갑니다. 벌써부터 좋아가지고 웃는 사람 저 뭐야 몰아박을 것 같아? 어림도 없지. 결과가 말해줄 것이다. 김레 어택 2!
가장 아끼는 지휘관께서 돌아오셨군요. 시작할 준비는 되셨나요? 저수의
여기서 명인 이렇게 간다? 하성 레벨업 했을 때 카드로 쪼아면 찾는다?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괜찮아 괜찮아.
베베
카드 한번 볼까요? 카라용. 이렇게
하수
레벨업하고 카드 볼게요. 뭘까요? 오발트 제루스. 요렇게 갑시다. 어감한 제루스, 제루스님만 믿습니다. 저를 7000점으로 보내주세요. 딱대 어디 영능빨로 에이? 레벨업. 두릉이 아니면은 강철사부 가자?
적대적인 대상 탐색 중.
해서 나도 한 거예요. 나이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아니 잠깐만, 이거 괜찮은데? 키카드 잡는 게 아니어도 그냥 스탯으로 압도하는데? 그죠? 레벨업해. 레벨업하고 였으면 좋겠다. 대박이다.
저도 뜨거운데요?
아르거스 리븐 괜찮죠? 나 방금 소름이야. 나 아르거스 리븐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이거 5성 카드를 뽑으면은 리븐돼요. 그러면 아르거스 폭탄에 발라야 할 텐데 라고 생각했는데 나왔어요.
지를 땐 질.
아, 집어볼까? 잽 도발 걸까? 도발잽 어때? 우리 김래 하고 싶은 거 다 해.
아르거스!
한번 보자구요. 하! 하! 콩콩이를 키우고 있어. 이 친구 팔고요. 이거 나가고 코발트 발라주고 레벨업.
이 하용해 보세요.
Buff nice. Buff 2개 나이스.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차차 이렇게 갑시다.
하수군요.
기대도 안 해요. 이 정도 나와줬으면 잘 나와줬다. 나이스! 나이스! 아깝네. 폭탄도 이성 뜨.
여줍시다. 나 에너지 많아서 랑 황카 볼 여유 돼. 오이! 아, 보자.
예, 듬직한 하수인.
시원하게 레벨업도 합시다. 시발. 뭘로 이건 자리 채우기 들어갈게요.
정신이 불끈 솟는
얘기를 했는데 그냥.
하고 계시는지 알게.
잽 정리하고 말락말락. 이성 만들고
저 힘 좀 쓰겠군요.
칸고르 르고칸.
불끈 솟는군요.
뭘 의미하는 거지? 나가면 팔아야 되는데 근데 나갈 수밖에 없죠. 목성 하나 더 바르면은 그냥 저렇게. 여기는 한 명 죽었겠죠? 한 명 죽으면은 나 아! 박김례 7,000점 확정에 성공합니다.
소질이 있으시요.
7,000 떨어 황금이니까. 잠시만요.
천점 확정.
이거 집중 좀 할게요. 어? 오?
군요.
야, 세 번 들어가. 이것도 세 번이야. 콤보. 생삼 있나요? 리필. 야, 예, 찔러 죽여! 찔러 죽여! 아니, 그거 아닌데. 이거 찔러! 찔러! 여기 찔러야 돼요! 나이스! 아니, 그건 아닌데. 아이, 씨발. 아니, 잠깐만. 야, 잘 좀 쳐봐. 아니, 나 어떡해. 얘가 이거 죽여줘야 되는데. 이거 꼬라박아야 되는데. 아니, 그거 아닌데요? 아니, 그거 아닌데? 아니, 이게, 아니, 거기 아닌데? 아닌데? 야, 잠깐만, 중간에. 아니, 살았네. 아, 열받네.
새로운
발 떠. 애가의 망꾼?
지를 땐 제 지론이지.
네. 밥 아저씨. 몇 초? 93초? 93초?
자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박김례 씨에게는 아주 부족한 시간. 좆됐어요. 구릉이도 팔아야 돼.
그냥 여기다 여기 두 개 멀록 이거 두 개로 하자. 이거 이성각 보고. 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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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가. 선보 복사! 이제 생명이랑 리필 봐주세요. 괜찮아요? 생삼 바르지 말까? 도발 좀 고민된다. 팔고 reroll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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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라올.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
이거 팔고 너프 주고 reroll하고 팔고 빨리 빨리 씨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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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라올 빨리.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아 얘 그냥 뒤에 놔둬. 아 모르겠다. 후다닥 지나갔어요. 됐어. 제발. 아니 왜? 아 이게 말이 돼! 야 7마리 있는데 야 그걸 왜 쳐! 나이스. 와! 박김례 1등을 차지하면서 7,000점에
유튜브만 보다가 팔로우하고 생방송 보는데 채팅을.
유입팬입니다. 조용하세요.